안녕하세요, 양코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덕질 영상을 찍을 겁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주제는 많은데 요즘 최근에는 계속 위약만 찍어서 오늘은 또 새로 다른 주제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오늘 찍을 덕질은 바로 포켓몬 가챠입니다. 포켓몬 가챠. 이제 요 포켓몬 가챠 같은 경우는 변신 메타몽이라는 시리즈입니다. 변신 메타몽이라는 시리즈인데 이제 각 뭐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지-, 오늘 가지고 온 거는 칠 탄입니다. 칠 탄. 예, 나머지 탄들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건 칠 탄인데 뭐 솔직히 지금 가타부타 설명은 하나하나씩 뜯어보면서 보여드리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뜯어봅시다. 미리 테이프는 살짝 제거를 했어요. 일단 안에 뭐가 들었나부터 봅시다. 실물은 천천히 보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부터 봅시다. 이렇게만 뭐가 들어있는지 이렇게 딱 종이가 들어있어요. 예, 일본에서 바로 왔던 친구라서 일본어가 딱 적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요게 리피아입니다. 리피아. 리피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안에 같이 작은 메타몽이 또 같이 들어있어요. 그 부분을 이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무우마입니다. 무우마고 이제 위에 또 메타몽 있죠. 그리고 이거는 베베놈입니다. 아마 최근 포켓몬을 모르시는 분들은 베베놈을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글레이시아, 요 글레이시아 이제 얼어있는 메타몽이 있고, 그리고 불켜미, 불켜미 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 옛날 포켓몬만 아시는 분들은 아마 불켜미랑 베베놈을 잘 모르실 거고, 그나마 글리, 글레이시아나 리피아나 무우마는 좀 아실 거예요. 자, 어쨌든 한번 이제 봅시다. 제가 뜨는 게 어떤 친구가 들어있는지. 아마 투, 요 캡슐이 투명해서 스포가 살짝 됐을 것 같은데, 일단 처음에는 어이구 뒤집혔네. 불켜미입니다. 불켜미 엄청 귀엽죠? 개인적으로 엄청 귀여운데, 불켜미는 뭔가 좀 메타몽, 원래부터가 불켜미가 메타몽처럼, 메타몽 얼굴같이 좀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마 좀 메타몽의 그 매력이 없는 것 같아요, 불켜미한테는. 야, 이거 가위 가져와야겠다. 자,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한번 잘라봅시다. 순간 뜯으려다가 어, 이거 안 되겠는데 싶어서 가위 가져왔어요. 이제 자세히 한번 살펴봅시다. 이렇게 작은 메타몽이랑 구성은 이렇게 포켓몬 하나랑 작은 메타몽 이렇게 들어있어요. 솔직히 가챠 구성치고는 진짜 좀 좋은 편, 혜자스럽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처음엔 불켜미입니다. 요 불켜미가 좀 아쉬운 게 요 메타몽 얼굴이 없어요. 왜냐면 원래 불켜미가 이런 식으로 얼굴이 생겼거든요. 보면 원래 이렇게 생겨서 조금 메타몽스러운 게 없지 않나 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가챠는 좋은 게 진짜 저가의 고퀄리티 상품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개인적으로 좀 마감이 되는 게 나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챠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나 이제 계속 컨텐츠 진행하면서 여러가지 가챠를 보여드리겠지만 아마 거의 포켓몬이 많을 겁니다. 제가 포켓몬 가챠를 좋아해서. 그래서 이렇게 저, 아주 좀 저렴한 가격에 이런 덕질을 할 수 있다는 거. 개인적으로 저는 이 메타몽 시리즈 좋아합니다. 어쨌든 불켜미, 그리고 우리의 자그마한 메타몽. 두 번째 나올 친구는 딱 지금 투명한 캡슐 속에서 살짝 비춰 보입니다. 하늘색이 아마 글레이시아일 거예요. 글레이시아인데 뜯어서 봅시다. 아까 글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포켓몬 보는 매력도 있지만 그 메타몽을 보는 매력도 있습니다. 메타몽을 보는 매력도. 자, 일단 요거는 빼고, 자, 우리의 글레이시아랑 메타몽이 보입니다. 얼어있는 메타몽이죠. 자, 한번 딱 썰고, 자, 글레이시아 역시 드디어 메타몽의 얼굴이 나옵니다. 메타몽의 얼굴이. 개인적으로 마감도 나쁘지 않아요. 요 뒤쪽이 조금 아쉽긴 하다. 그래서 이제 가챠라서 이 정도는 좀 감수를 하셔야 된다 보셔도 됩니다. 글레이시아 아주 귀엽죠? 아, 진짜 너무 귀엽다. 그리고 우리의 얼어있는 메타몽, 얼어있는 메타몽. 이제 요 글레이시아가 기술을 쓰고 메타몽이 얼은 느낌이에요. 어, 이런 식으로 구도를 잡으면 되려나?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귀여워요. 자, 다음 가챠는 리피아네요. 리피아. 개인적으로 리피아가 제일 많이 나왔었는데, 리피아 중복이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제가 돈이 진짜 그때 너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한 오천에 사천에 썼나? 꽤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얼마 썼는지 모르겠는데 꽤 많이 썼어요. 그래서 좀 그 당시에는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다섯 장 다 뽑으니까 좋긴 하더라고요. 사람이 참 간사한 게 뽑으니까 좋았어요. 안 나올 때는 진짜 짜증나다가. 자, 리피아 한번 살펴봅시다. 역시 우리 메타몽 얼굴에 리피아입니다. 진짜 메타몽 얼굴이 뭔가 멍하게 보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멍하게 보게 되는 매력. 아, 정말 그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리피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요번 메타몽은 이런 형태입니다. 노래 부르는 메타몽이에요. 요 컨셉은 무슨 컨셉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둘이 같이 놔두고 이런 식으로 있는 그런 컨셉이었습니다. 자, 봅시다. 이번엔 무우마입니다. 개인적으로 무우마가 마음에 들었어. 저 개인적으로 요 네 종, 아, 다섯 종 중에 무우마가 제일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메타몽이랑 무우마랑 너무 잘 어울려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어, 요거는 또 세 개 들어있네. 아마 요거는 같이 꽂는 건 그 받침대인 것 같아요. 받침대. 가챠가 요런 게 좋은 게 받침대도 또 들어있는 경우가 있어서 요런 게 좀 마음에 듭니다. 자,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우리의 무우마. 진짜 귀엽죠? 원래 무우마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원래는 무우마가 이런 식으로 안 생겼는데 살짝 초점 좀 맞추겠습니다. 무우마가 이런 식으로 생기진 않았는데 조금 마감 처리가 아쉬운 건 있어요. 그래도 뭐 솔직히 아, 뒤에 포켓몬 이렇게 있죠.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일단 요거를 세워보자. 이제 세운 모습을 보여드려야겠죠. 이거 어떻게 세우니? 아, 이렇게 되는 건가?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세워두고, 그리고 이제 메타몽 봅시다. 메타몽, 우리의 메타몽. 아, 뒤에 여기에 포켓몬이 적혀있어? 메타몽은? 아, 이게 일단 이렇게 해서 머리에 아까 얹는 형태였거든요. 머리에 얹는 형태. 뭔가 좀 못 버티는데 애가. 오오오오. 자, 요런 형태였습니다. 요런 형태. 이제 세우려 했는데, 오, 좋다 좋다. 요, 요게 너무 귀여워서 제가 요 무우마를 좋아했거든요. 아, 정말 귀엽죠. 진짜 뭔가 메타몽 얼굴은 사람을 평온하게 만드는 그런 얼굴이야. 메타몽이 참 신기한 매력이 있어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저를 제일 속썩인 베베놈을 봅시다. 제가 그 당시 가챠를 뽑을 때 유일하게 기억이 나는 건데, 왜냐면 제가 그때 돈을 엄청 썼는데 요 베베놈 하나가 안 나와서 제가 돈을 엄청 썼어요. 옆에서 이제 그 중국 관광객이 한 분 계셨거든요. 중국 관광객. 중국 관광객이 저, 저보고 이제 막 그, 그때 이제 몸, 몸짓, 몸짓 발짓, 그거 막 영어로 막 그 얘기를 하면서 왜 뭘 못 뽑, 못 뽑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베베놈을 영어로 모르다 보니까 이거 못 뽑았다 하니까 어 하고 이제 놀리고 가더라고요. 자기는 뽑았다고. 와, 참 그때는 웃기긴 했는데 저도 뭐 저랑 중복된 거 바꾸자 그럴 줄 알았더니 그냥 어 하고 그냥 놀리고 갔어요. 그래서 그 관광객은 무슨 심보로 그랬나 싶습니다. 자, 베베놈, 저의 속썩인 베베놈 한번 뜯어봅시다. 얘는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딱 뽑자마자 바로 멈췄기 때문에 우리의 베베놈 한번 봅시다. 베베놈이 아마 좀 생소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얘가 나온 지는 그렇게 오래된 포켓몬 아닙니다. 그렇게 오래된 포켓몬 아닌데, 이제 요, 얘가 원래 요런 평화롭고 아주 온화한 표정이 아니에요. 마감이 조금 아쉽게 하다 얘는. 얘가 좀 마감이 좀 안, 안 좋게 돼 있네요. 요런 부분이나 요런 부분이나 그게 조금 아쉬운데 뭐 가챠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요런 맛으로 보는 거예요, 저는. 아, 근데 원래 베베놈이 이런 온화하고도 편안한 표정이 아니거든요. 보면은 원래 되게 눈이 좀 뭐라 해야 되지? 날카롭게 생겼어요. 날카롭게 그렇게 생겼는데 참 이 메타몽 얼굴 하나로 이렇게 평화로워질 수가 있다는 게 조금 놀랍습니다. 얘 설 수 있나?
오, 선다, 선다, 선다. 얘 선해. 얘가 설 수가 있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근데 좀 세우기 힘들긴 하겠다. 좀 더 떼, 떼샷 할 때 잘 세워보고. 그리고 우리의 메타몽. 아, 역시 메타몽은, 하, 메타몽은 정말 진리입니다. 제가 포켓몬 중에 개인적으로 메타몽 너무 좋아해요. 아, 메타몽 너무 귀엽습니다. 뒤에 또 포켓몬 적혀있죠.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떼샷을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 해보도록 하-, 해봅시다. 자, 오늘의 떼샷 가챠 오 종 메타몽 변신 메타몽 칠 탄입니다. 역시 가챠는 전종을 다 모아서 세워둘 때가 제일 보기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제일 보기 좋은데, 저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어느 가챠에서 뭐 가져오고 어느 가챠에서 어떤 종류 가져와서 그렇게 해서 완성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한번 다음에 보여드리긴 할 건데, 자, 오늘 일단 칠 탄 메타몽 가챠 전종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요게 좀 구하기는 힘들 거예요. 지금 요게 이제 항상 탄별로 나오는데 그 탄이 가챠가 다 매진이 되면 그 다음에 거의 재생산하는 걸 제가 못 봤거든요. 뭐 제가 일본에 안 있는 것도 있긴 하지만 거의 재생산하는 걸 못 보긴 했습니다. 뭐 이제 매장마다 진열되어 있는 게 다를 수는 있지만 그 매장에서 이게 다 나가버리면 아마 거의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때그때 시즌 상품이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봤던 메타몽 칠 탄 가챠, 이제 덕질 시작하실 거면 전 개인적으로 가볍게 가챠부터 시작하셔서 조금씩 조금씩 뭐 내가 마음에 든다면 조금씩 조금씩 좀 더 높은 쪽으로 가실 수도 있고 가챠에서 이제 계속 즐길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은 메타몽 가챠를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